안녕하세요, 하이퀘벡입니다. 여태까지 제가 올린 영상들 중에서 제일 관심을 많이 받은 게 바로 집에 관련된 영상이더라고요. 2년 전에 올린 저희 집 영상과 작년 말에 올린 신축 콘도 영상에 대해 아직까지도 정말 많은 댓글과 메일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신축 콘도에 대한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저희 집 근처 플라스데자역에 새롭게 짓고 있는 Maestria 콘도미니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얼마 전에 오픈하우스를 하길래 다녀와 봤어요. Maestria는 1년 내내 많은 축제가 열리는 몬트리올 축제의 중심인 플라스 데 페스티벌 광장 바로 옆에 있는 콘도예요. 플라스 데 페스티벌 광장은 매년 수백만 명의 관객이 모이는 재즈 페스티벌, 런웨이, 스탠딩 코미디, 크리스마스 마켓, 일루미, 스케이트장 등 많은 축제와 볼거리가 열리고 축제가 열리지 않을 때도 정말 예쁜 곳인데요. 그렇다 보니 축제를 집에서 보거나 건물 옥상의 공용 공간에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저희 집과 마찬가지로 지하철역이 매우 가깝고 맥길대나 유명 관광지인 올드포트, 다운타운도 도보로 갈 수 있을 테고요. Maestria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자면 건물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첫 번째 건물은 거의 다 완공이 되었고 두 번째 건물도 내년 초에는 완공이 된다고 해요. 요즘 짓고 있는 콘도들은 대부분 럭셔리 콘도를 지향하고 있어서 부대 시설이 정말 다양하고 좋은데요. 내부에 큰 공용 공간과 실내 수영장, 헬스장, 영화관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Maestria는 이와 더불어 게임장과 실내 스크린 골프장, 예술공간, 실내 스파와 실외 스파, 옥상 인피니티 풀까지 만들 계획이라고 해요. 정말 부대 시설이 엄청나죠? 대부분의 공용시설들은 타워 B에 들어간다고 해요. 일부는 이미 만들었고 일부는 만드는 중이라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실 아직 완공이 다 되지 않아서 제가 실제로 본 부분은 아주 적고 대부분 설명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실제 구조와 가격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직 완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평면도로 대체한다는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설명드리는 모든 집은 모두 타워 B에 있는 one bedroom입니다. 첫 번째 집은 546 square feet로 니은자 모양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문을 열면 바로 화장실과 부엌이 보이고 그 옆으로 침실, 침실 오른편에 작게 거실이 있는 구조예요. 거실 앞에는 발코니가 있고요. 옷과 짐을 보관할 수 있는 closet은 침실에 하나, 화장실 맞은편에 하나로 총 2개가 있어요. 부엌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가격은 1930달러부터 2035달러까지이고 층수에 따라 가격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집은 448 square feet로 제일 작은 규모인데요. 침실 양 옆에 발코니와 화장실이 있고 침실 맞은편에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예요. 주방과 거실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길게 뻗어 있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closet은 2개가 있어요. 가격은 1805달러부터 1985달러까지 있고 마찬가지로 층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세 번째는 501 square feet로 방금 말씀드린 집과 구조가 거의 비슷해요. 침실 옆에 화장실이 있고 침실 맞은편에 거실과 부엌이 있는 것은 동일한데요. 다른 점이라면 발코니가 없어지고 침실과 화장실이 조금 더 커졌어요. 그래서 화장실에 욕조도 있고요. 그리고 부엌도 일자형이 아니라 디귿자형입니다. closet은 마찬가지로 2개입니다. 가격은 1880달러부터 1090달러까지 있어요. 확실히 집이 커지니까 가격도 조금 올라갔네요. 다음은 502 square feet의 직사각형 모양의 집이에요. 저는 이렇게 확실한 직사각형 모양의 집이 안정되어 보이고 인테리어 하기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구조는 세 번째 집과 거의 비슷한데 발코니만 생기고 침실과 closet 사이즈가 조금 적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세 번째와 동일하게 1880달러부터 2090달러까지예요. 다섯 번째는 568 square feet로 일자형 구조의 부엌 옆에 거실이 있고 거실 앞에 침실이 있는 구조예요. 발코니는 거실 옆에 있고요. 특징이라면 closet이 다른 집들보다 크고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어 작은 옷방이 더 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옷이나 짐이 많으신 분들에게 딱 맞을 것 같네요. 화장실에는 욕조도 있습니다. 가격은 2,000달러에서 2,090달러까지인데요. 제가 open house를 갔을 때를 기준으로 남아있는 호실은 두 개였어요. 506호가 2,000달러, 2106호가 2,090달러였습니다. 다음은 584 square feet로 방금 보신 집이랑 구조는 거의 비슷한데 발코니 사이즈만큼 거실이 더 커진 집이에요. 대신 옷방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closet이 두 개 있어요. 실질적인 집의 규모가 더 커진 만큼 가격도 더 비싸졌습니다. 706호는 2,065달러, 2006호는 2,155달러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건 제가 open house를 다녀왔을 때 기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있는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크기는 629 square feet로 제일 큰 집인데요. 작은 옷방으로 사용할 만큼 큰 closet이 있고 발코니 대신 거실이 큰 게 특징이에요. 몬트리올은 대부분의 집이 다 발코니가 있는데 제가 잘 사용하지 않는 발코니 대신 큰 거실이 있는 게 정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이 앞에 보여드린 두 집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고 크기도 제일 커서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가격은 606호가 2,065달러, 1206호가 2,110달러예요. 이 외에도 좀 더 다양한 구조가 있는데 제가 설명드린 건 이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 가격들은 모두 전기, 물, 가스, 에어컨, 인터넷이 포함된 가격이라고 해요. 또한 모든 유닛에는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부엌, 가스레인지, 식기세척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몬트리올 신축 콘도 Maestria 콘도미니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꼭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